인생은 예측 못할 사건들의 연속입니다. 미래는 불확실합니다. 어느 날 반갑지 않은 불행이 내 앞을 가로막고 서 있는 것을 본다고 하더라도 왜 이렇게 예고 없이 왔느냐고 항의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지난 주간 지진을 또 경험했는데 예고 없이 왔습니다. 그냥 갑작스럽게 너무도 당혹스럽게 전 국민적인 충격을 받았는데요. 그런 식으로 인생은 예측하기가 힘든 것입니다. 행복도 불행도 우리 앞에 다가설 때는 항상 무례합니다. 피조물인 인간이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밖에 없는 것은 한치 앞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죽을 때까지 인생의 불예측성 앞에서 겸손해야 합니다. 그것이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과부의 집안에 찾아온 불행 역시 너무도 무례했습니다. 마치 좋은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는 듯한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엘리야가 머무르고 있는 사르밧 과부의 집의 아들이 죽어버렸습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갑자기 일어난 것입니다. 본문 17절은 이 사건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일 후에 그 집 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특별히 이 일 후에라는 단어에 주목해 보십시다. 이 일은 다름 아닌 사르밧 과부의 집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엄청난 기적의 사건을 말합니다. 지금 온 세상이 혹독한 기근으로 굶어 죽어가고 있는 가운데 과부의 집에는 통의 가루가 다하지 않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엘리야와 과부는 매일매일 공급되어지는 기적의 양식을 먹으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크게 감격했을 것입니다. 사르밧 과부는 특히 지금까지 하나님을 몰랐고 마음대로 살아왔던 이방 여인에 불과했습니다. 게다가 세상적으로 의지할 것 없는 초라한 과부에 불과했습니다. 그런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은혜를 베푸신다는 사실이 눈물겹도록 감사하고 감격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은혜스러운 일이 일어난 직후에 날벼락 같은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남편도 없고 의지할 것도 없는 과부의 생명보다 소중한 아들이 죽어버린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경험할 수 없는 엄청난 은혜를 받아 누리다가 갑자기 상상할 수 없는 나락으로 곤두박질 치고 만 것입니다. 마치 높은 곳에 올려놓았다가 패대기를 당한 것과 같은 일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경험한 상대적인 충격은 더 크다고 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좋은 사람, 은혜의 생활을 하는 사람에게 힘든 일이 생겨날 수 있을까요? 믿음 좋은 사람들에게 이런 불행이 면제되면 좋겠지만 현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믿음 좋은 성도들, 은혜의 생활하는 성도들에게도 인생의 불예측성의 법칙은 예외 없이 적용되게 마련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을 가지고 몇 가지로 여러분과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이 불행 앞에서 여인의 반응이 17장 18절에 나옵니다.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우리는 이 여인의 반응에서 인간적인 절망을 넘어서서 영적인 절망, 신앙적인 절망을 보게 됩니다. 여인의 말은 이런 뜻입니다. 엘리야를 통하여 나에게 기적의 떡과 양식을 먹이심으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서 건져주신 하나님을 믿고 찬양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나의 착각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아들이 죽는 것을 보면서 지금까지의 생각이 다 틀렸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줄 알았는데 역시 아니었군요. 내 죄를 심판하시기 위하여 나에게 오신 것을 이제야 알았습니다. 그 심판으로 내 아들이 죽었습니다. 나도 역시 심판을 받는 것이군요. 이 모습은 하나님에 대한 절망입니다. 신앙인의 절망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를 포함하여 오늘 예배드리는 분들 중에도 이와 같은 신앙적인 절망을 겪고 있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중한 질병으로 투병하는 성도들, 사업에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 시험에 낙방한 성도들 등등 믿음을 갖고 있지만 인간적인 절망으로 이런 것들이 끝나지 아니하고 신앙적인 절망으로 이어질 때 문제는 더 심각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음 두 번째로 이 여인의 신앙적인 절망은 그것으로 끝이 나버리고 마는 것일까요? 계속해서 한번 살펴보십시다. 17장 19절을 보면 이런 신앙적인 절망에 빠진 과부에게 엘리야는 아들의 시신을 달라고 합니다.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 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받아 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지금 여인은 이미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자기 인생은 모든 것이 끝장났다고 최종적인 결론을 내린 상태입니다. 이런 마음의 상태에서 아들의 시신을 달라고 하면 여러분 같으면 순순히 내어줄 수 있겠습니까? 모든 것이 끝장났다면 차라리 이렇게 반응하는 것이 정상적일 것입니다. 집어치우세요. 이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모든 것이 끝장났는데 뭐 기대할 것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더 이상 나를 사랑하지 않습니다. 나는 더 이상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도 없습니다. 그러나 여인은 마음속에 솟아나는 이런 반응을 뒤로 물리치고 엘리야에게 아들의 시신을 넘겨줍니다. 사실은 엘리야가 아닌 하나님께 넘겨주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의 요청에 더 깊은 의미는 이것입니다. 엘리야는 지금 여인에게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심판하셨다는 최종적인 판단을 내리지 말고 판단을 중지해달라고 부탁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인생에 대한 마지막 결론은 오직 하나님만이 내릴 수 있다라고 그렇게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문제에 대한 마지막 결론을 내리지 않고 하나님께 내어드릴 때 바로 그때 기회의 문은 열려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스스로 최종 판단자가 되어 마지막 결론을 내리게 된다면 기회의 문은 닫히고 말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일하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프란시스 셰퍼 박사가 스위스에서 라브리 공동체를 운영할 때의 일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성적인 학대를 당하였고 마약과 알코올에 중독되어 수없이 자살을 시도했던 베키라는 여인에게 셰퍼 박사가 병문안을 갔습니다. 이 여인은 셰퍼 박사에게 자신의 인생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쓰레기라고, 가망성이 없는 쓰레기 같은 인생. 그때 셰퍼 박사가 이 여인에게 이렇게 도전합니다. 하나님께 한 번만 기회를 드려보십시다. 혹시 우리들 가운데 신앙적 절망감 속에 이미 마음의 결론을 내린 분들은 없습니까? 믿음에서는 떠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신앙인의 불신 가운데 거하면서 그렇고 그런 인생이라고 이미 결론을 내려버린 분 말입니다. 하나님께 한 번만 기회를 드려보지 않겠습니까? 사실 우리가 우리 인생에 대해 최종적인 결론을 내어버린다는 것이야말로 지독한 교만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마지막 결론은 창조주의 권한 아래 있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엘리야 앞에 서 있는 이 과부는 <clears throat> 감당 못할 절망 중에라도 창조주 하나님의 영역을 침범하지 않았습니다. 판단 중지를 한 것입니다.
<coughs> 예레미야 29장 11절에는 하나님에 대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우리가 의뢰하는 하나님은 우리의 장래에 재앙이 아니라 평안과 희망을 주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뢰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공은 엘리야에게 넘어온 것입니다. 17장 20절을 보면 과부의 죽은 아들의 시신을 넘겨받은 엘리야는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엘리야의 이 기도는 잘 살펴보면 18절에서 과부가 엘리야 앞에 통곡하며 했던 원망의 말과 비슷합니다. 지금 엘리야도 여인처럼 불평하고 원망하고 있다는 말일까요? 본문의 정황상 엘리야의 불신앙이나 원망과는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이것은 여인의 고통에 대한 엘리야의 동참이라고 표현해야 옳을 것입니다. 여인이 고통 중에 울부짖으며 토해내는 그 말을 엘리야도 동일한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그대로 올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인이 느끼는 아픔이 이심전심으로 고스란히 엘리야의 아픔이 되어 하나님께 기도로 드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의 기도의 능력은 다름 아닌 타인의 고통에 공감하는 공감의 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토크쇼의 여왕인 오프라 윈프리가 방송에 갓 입문했을 때의 일입니다. 현장 리포터로 활동하고 있는데 한 번은 화재 사건을 취재할 임무를 띠고 화재 현장으로 달려갔습니다. 가보니까 건물은 불타고 있고 자식을 잃은 부모는 망연자실하여 펑펑 울고 있는 것입니다. 리포터로서 화재의 경위나 심정을 들어야 할 순간이었지만 윈프리는 그만 자신의 리포터로서의 임무를 잊어먹고는 그 고통당하는 부모를 끌어안고 엉엉 울고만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 당신의 심정을 이해합니다. 아무 말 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윈프리의 취재는 빵점 같은 100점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취재는 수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불러일으켰던 것입니다. 오프라 윈프리의 경쟁력은 다름 아닌 공감력이었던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공감은 마음이 따뜻한 사람에게 선천적으로 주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진실로 공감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사람이란 영적으로 깨어있는 성숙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죄인된 인생의 비극 중에 하나가 있다면 타인의 고통에 진정으로 공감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단절되어 있는 것이 죄인의 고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된 영적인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공감하는 사람입니다. 사람의 신앙이 성숙하면 성숙할수록 가장 두드러진 변화는 공감하는 능력이 커진다는 것입니다. 엘리야의 영적인 능력의 원천도 다름 아닌 공감의 능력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시대에 엘리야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아파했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분노하며 기도했던 것입니다. 또 지금은 극심한 슬픔 가운데 있는 과부의 마음을 공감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크고도 깊은 공감의 능력을 가진 분이 있다면 바로 하나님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느끼는 인간의 고통만이 아니라 인간이 좀처럼 느끼지 못하는 인간 죄성의 깊은 숨어있는 고통까지도 다 끌어안고 공감하셨습니다. 성자 예수님을 보십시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공생애를 사실 때에 병든 자, 가난한 자, 소외된 자를 보시면서 깊은 공감에서 우러나오는 긍휼을 표현하셨습니다. 그 공감력이 표현되어진 절정의 자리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였던 것입니다. 죄인들의 고통을 다 끌어안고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죄인을 향한 공감력의 극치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지금도 우리를 이해하시고 공감하시는 그 예수님을 전적으로 의지해야 한다는 사실 말입니다. 아들을 잃은 여인에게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려진 것도 최종적인 판단을 중지한 채로 고통에 공감하시는 하나님께 문제를 내어드린 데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의 절망에 빠질 때도 있지만 때로는 신앙의 절망에 빠진 지체를 중보해야 하는 자리에 서기도 합니다. 그래서 네 번째로 엘리야의 중보기도의 특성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엘리야의 중보기도는 그저 공감적인 기도로만 끝난 것이 아닙니다. 더 주목해 보아야 할 것은 엘리야가 부르짖어 기도한 다음의 행동입니다. 말로만 기도하지 않고 특이한 행동을 하면서 문자 그대로 온몸으로 기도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7장 21절에 보면 엘리야는 죽은 아이의 시체 위에 자신의 몸을 펴고 있습니다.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세 번씩 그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자신의 눈을 아이의 눈에, 자신의 코를 아이의 코에, 자신의 입을 아이의 입에 대고 그렇게 엎드려져 있었던 것입니다. 엘리야는 민수기 19장 11절에 나타나듯이 죽은 사람의 시체에 접촉되는 일이 부정한 일인 것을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사람의 시체를 만진 자는 이래 동안 부정하리니 그랬습니다. 시체와 접촉된 사람은 정결의식을 통과하지 않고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고 기도할 수 없을 정도로 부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민수기 19장 13절에서 나타나듯이 부정한 자는 하나님의 심판적 저주 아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정결함을 얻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누구든지 이것은 율법의 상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엘리야는 결코 이 사실을 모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엘리야는 일종의 저주받을 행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안타까운 다급한 마음에 한 번 그렇게 접촉한 것이 아닙니다. 세 번 그렇게 했다는 것은 일부러 의도적으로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말이 아니라 온몸으로 하나님께 드려진 일종의 기도의 퍼포먼스였던 것입니다. 이를 통하여 하나님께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아마도 이런 의미일 것입니다. 생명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 지금부터 저는 이 죽은 아이와 하나가 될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의 율법에 의거하여 내가 저주를 받아야만 한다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엘리야가 이렇게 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죽은 시체를 살릴 수 있는 길이 오직 한 가지, 즉 죽은 시체와 하나 되어 연합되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약 자신이 저주를 받아서 죽는다면 같이 죽는 것이요, 만약 죽지 않고 살아난다면 같이 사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같이 죽고 같이 살아나겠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율법대로 하면 엘리야는 부정해져야 합니다. 율법대로 하면 부정해지고 저주를 받아야 하는 엘리야의 기도를 하나님은 물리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22절의 말씀은 하나님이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셨다고 합니다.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쫓아내지도 죽이지도 않으셨습니다. 엘리야를 살리십니다. 그런데 엘리야에게 일어나는 일이 함께 죽은 아이에게도 일어납니다. 죽은 아이가 살아난 것입니다. 함께 죽고 함께 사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엘리야와 함께 살아나는 죽었던 아이의 모습은 바로 우리가 받은 구원을 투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로 이와 같은 방식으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존재였습니까? 죽은 아이와 같은 시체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에베소서 2장 1절은 이 사실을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들이었습니다. 이때의 죽음은 관계적 개념으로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단절을 의미합니다. 육체적으로 살아났다고는 하지만 실상 하나님 보시기에는 죽은 시체와 같은 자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가지가 잘려나간 꽃이요, 뿌리가 뽑힌 나무와 같은 것입니다. 꽃이 시들고 나무가 메말라 죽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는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죽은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인간도 이미 죽은 꽃과 같습니다. 활짝 피어 있는 것 같지만 시드는데 100년도 걸리지가 않습니다. 인간은 진실로 영적으로 죽은 시체인 것입니다.
이러한 인간을 위하여 하나님이 하신 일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4절에서 6절에 잘 나타나 있는데요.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의 고통에 깊이 공감하신 하나님이 크신 긍휼로 시체 같은 우리를 위하여 독생자를 내어주신 것입니다. 이로 인하여 예수님과 함께 살아나고 함께 일으키사 함께 하늘에 앉게 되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죽은 아이와 함께 연합되어진 것처럼 예수님께서 죽은 시체와 함께 연합되어 죽은 시체와 같은 우리들과 함께 연합되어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부정하다고 죽이지 않으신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를 죽음 가운데 두지 않으시고 살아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만 살아난 것이 아닙니다. 엘리야와 연합된 죽은 아이가 살아난 것처럼 예수님과 영적으로 연합된 자들이 함께 살아나게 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엘리야는 절대적인 절망의 자리에서 깊은 공감으로 죽은 아이와 연합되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하여 같이 죽고 같이 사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했습니다. 한편으로 이것은 엘리야가 갈멜산으로 나아가 영적 대결을 벌이기 전에 마지막 가장 힘든 훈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하나님 보시기에 마치 죽은 시체와 같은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을 살릴 수 있는 길은 단 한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과 같이 엘리야가 죽고 같이 사는 것입니다. 죽은 아이를 향한 엘리야의 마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 시대 이스라엘 속에서 찾고 계신 믿음의 마음이었던 것입니다. 엘리야가 죽은 아이 그 고통으로 인한 과부와 함께 깊은 공감으로 연합된 마음은 그 시대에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그 시대를 고치기 원하여서 엘리야처럼 예수님처럼 큰 긍휼로 함께 죽고 함께 살아나겠다는 마음을 가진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가 여기 모인 것은 신앙 공동체로 모인 것입니다. 나 하나 잘 살고 잘 살자고 신앙 공동체를 이룬 것이 아닙니다. 지체가 되어 서로 참된 중보자가 되기 위하여 우리는 함께 모인 것입니다. 또 홀로 신앙의 절망에 빠진 분이 계시다면 그분은 참된 중보자이신 예수님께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엘리야와 같이 자신의 문제에 깊이 공감할 수 있는 중보자를 찾으십시오. 그리고 우리 모두 최종적인 인생의 결정권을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그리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명의 회복의 능력이 나타나는 강력한 신앙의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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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을 내게 주노라. 사랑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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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내게 주노라. 기쁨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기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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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을 내게 주노라.